안녕하세요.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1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
오늘 삼성의 선발 투수는 등번호 57번 선수입니다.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센터 쪽 갑니다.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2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4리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안타가 됩니다. 1루 주자 2루까지 들어갔고요.
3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득점권 상황에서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푼 6리 3개의 홈런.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노아웃에 2루와 1루. 이건 속지 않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잘 잡았어요.
4번 타자
1사의 주자는 2명, 원아웃의 주자는 1루 2루. 바깥쪽 스트라이크를 받습니다. 빠졌습니다. 볼 카운트 1-1.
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3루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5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정말 큰 아웃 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끌려오지 않는군요. 원볼.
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
변화구 타격. 3아웃 됐습니다. 잔루는 2루 1루.
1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1번 타자
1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오른쪽에 안타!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3루수 류지혁
타석의 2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1리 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볼입니다. 원볼. 2구째 몸쪽 들어왔습니다. 1-1.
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전혀 칠 의사가 없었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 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2-2가 됐습니다.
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
빠른 공 삼진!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놓았습니다.
스윙을 한 번도 하지 않고 스트라이크 아웃을 당했어요.
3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1사 주자 1루 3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볼입니다. 원볼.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안타입니다. 3루 통과해서 홈까지. 홈으로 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4번 타자 포수 강민호
득점권 상황에서 강민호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째 변화구의 헛스윙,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임찬규 선수입니다.
아무리 낮은 볼을 잘 때린다 해도 저 코스에 들어가는 것은 정말 치기가 어렵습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카운트가 타자에게 유리했다면 상당히 위험한 코스였어요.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 1-2. 5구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배트를 낼 만한 시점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이미 배트를 내려고 마음먹은 타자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피렐라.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빠집니다. 1-2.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바깥쪽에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
끌려 나왔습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지금은 슬라이더가 유인구가 되지 않고 스트라이크로 들어왔는데 제대로 스윙을 하지를 못했네요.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6번 타자 포수 양의지.
득점권 상황에서 양의지 선수입니다. 이 공 바라봅니다. 원볼 때렸습니다. 파울입니다. 변화구 타격. 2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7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7번 타자 3루수
시즌 2할 6푼 2개의 홈런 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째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 3루수 옆을 꿰뚫습니다. 앞주자 쪽
8번 타자 지명타자 박성한.
초구 보겠습니다. 다시 변화구 2구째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
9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
1사의 주자는 2명. 초구 갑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1번 타자 2루수 김혜성.
상체가 조금 들리면서 맞았어요.
타자 때렸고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에서 아웃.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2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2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6번 타자 좌익수 김태훈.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김태훈 선수입니다. 잡아당깁니다. 한 번 떨어뜨립니다. 1루로 송구. 1루에서 세이프. 오재일 선수입니다.
7번 타자 1루수 오재일.
시즌 2할 6푼 2리 3개의 홈런 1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2구째 2구는 볼, 볼 카운트 1-1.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상당히 좋은 커브입니다.
때려냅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8번 타자.
1사 주자 1루 8번 타자 등번호 7번 선수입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2구째 2구 낮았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빗맞았어요.
받아쳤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유격수 거쳐서 앞선 주자 잡히고 그리고 1루에 1루까지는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9번 타자.
타석의 9번 타자 등번호 3번 선수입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2루에서 아웃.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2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변화구 스트라이크. 잡아당긴 타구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구자욱이 처리하면서 원아웃.
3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1사의 주자 없습니다. 다음 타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 변화구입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공에 배트 돌았습니다. 스트라이크 2. 좌측의 파울. 타자 쳤고 2루수 잡았습니다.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
4번 타자.
타석에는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잡아당겼습니다. 우측에 안타. 2루에서 멈춥니다.
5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득점권 상황에서 오지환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높습니다. 원볼. 2구째. 몸쪽 예리하게 꽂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굉장히 예리한 변화구를 투구를 했습니다.
1-1 카운트. 바깥쪽 스트라이크. 좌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됐습니다.
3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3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선두 타자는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원볼. 몸쪽에 붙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1-1.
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3구째 변화구로 카운트를 뺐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바깥쪽 볼입니다. 2-2가 됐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
2번 타자 3루수 류지혁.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 류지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빠른 볼을 어떻게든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잡고 들어가면서 카운트를 선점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변화구로 가지 않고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구자욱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첫 타석의 2루타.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계속 초구 볼로 출발을 하고 있네요.
잡아당겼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로 가겠습니다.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6번 타자 포수 양의지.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지금 투수가 타자들이 대응하기 매우 어렵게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1루에서 아웃.
7번 타자 3루수 최정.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때립니다. 투아웃.
8번 타자 지명타자 박성한.
타석의 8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낮은 존 걸치는 스트라이크. 1루수 정면. 1루수 점프하면서 잡아냈어요.
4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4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4번 타자 포수 강민호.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3루간을 깨끗하게 갈랐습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피렐라.
타석의 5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째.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뺏어옵니다. 3구 기다립니다. 높게 왼쪽에 떴습니다. 최정이 처리합니다. 1사 주자 1루.
6번 타자 좌익수 김태훈.
타석의 6번 타자 김태훈 선수입니다. 파울.
타이밍이 빠르고 안 맞으니까 한 손을 놓으면서 커트를 해냈습니다.
3구째. 바깥쪽으로 하나. 4구째. 높게 오는 4구째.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가 썩 예리한 맛이 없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3루에 1사의 주자는 2명.
7번 타자 1루수 오재일.
득점권 상황에서 오재일 선수입니다. 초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59째 던집니다. 2구 헛스윙. 3구째.
몸쪽으로 가라앉혔는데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 4구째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2-2가 됐습니다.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았네요.
풀카운트입니다. 풀카운트. 변화구 잡아당겼고 1, 2간 빠져나갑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8번 타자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세 타자 연속 안타!
타구가 빠르고 코스가 좋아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9번 타자
투구수는 55개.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째 스트라이크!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낮은 공! 왼쪽에 안타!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1번 타자
원아웃 주자 3루와 1루. 초구입니다. 초구를 당겼는데 1루수가 잡아서 1루로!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2번 타자 3루수 류지혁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낮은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3구째. 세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 4구째. 변화구 스윙 삼진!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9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밀어친 타구! 3루수가 처리합니다.
1번 타자 2루수
원아웃 됐습니다.
지금도 타이밍이 늦었어요.
김혜성
낮습니다. 원볼.
유인구보다는 어떻게든지 낮게 투구를 해서 스트라이크 존 근처로 오게 해서 타격을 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빗나갔네요.
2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3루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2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3번 타자
5회 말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바꾸네요.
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에는 김명신 선수입니다.
투수 김명신
초구를 밀어냅니다. 왼쪽에 안타가 됩니다. 타자 주자 2루까지! 2루로.
4번 타자 포수 강민호
득점권 상황에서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는 볼, 원볼. 2구째 밀어냈고 원아웃 됐습니다.
잘 잡았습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피렐라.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났습니다. 원볼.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3구 기다립니다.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
받아쳤습니다. 원핸드 잡고 1루에서 아웃.
6번 타자 좌익수 김태훈.
투아웃의 주자는 3루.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안타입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7번 타자 1루수 오재일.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오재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째 좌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좌중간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1루주자 홈인.
8번 타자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초구 갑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2구째 2구를 때렸습니다. 2구 파울입니다. 3구째 이번엔 속지 않았습니다. 4구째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중간 좌익수 이동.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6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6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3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초구 낮은 존 통과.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떨어지는 체인지업에 참지 못하고 헛스윙을 했어요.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 3루수가 잘 잡았습니다.
4번 타자
원아웃 됐습니다. 초구 당깁니다. 1루수 1루로 1루에서 아웃.
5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주자 없는 상황. 들어옵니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1루로 1루에서 아웃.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6회 말
9번 타자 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마운드는 이제 등번호 39번 선수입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1번 타자
타석의 1번 타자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멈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변화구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상당히 많이 흐트러진 자세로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공 바라보면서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다른 변화구를 의식하다 보니 대처를 하지 못했습니다.
2번 타자 3루수 류지혁.
1사 주자 1루. 오늘 안타가 없는 류지혁 선수입니다. 원볼 2구째. 2구는 몸쪽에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 1-1.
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
이 공도 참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굉장히 좋은 체인지업이 들어왔네요.
다섯 번째 공 들어왔어요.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변화구 변화구 가다가 마지막에 빠른 볼이 들어왔습니다.
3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타석의 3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낮은 공을 퍼올렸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4번 타자 포수 강민호.
득점권 상황에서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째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속지 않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4구 때립니다. 4구 파울. 투투 피치. 높게 하나 날아왔습니다. 풀 카운트가 됩니다.
유리한 카운트에서 승부를 끝냈어야 되는데요. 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로 가겠습니다.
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6번 타자 포수 양의지.
한복판에 꽂습니다. 스트라이크. 왼쪽 떴습니다. 마운드 옆에서 잡아냈습니다.
7번 타자 3루수
원아웃.
먹혔어요.
최정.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초구 파울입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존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돌렸는데 내야 크게 벗어나질 않았습니다. 내야를 넘지 못합니다.
8번 타자
투아웃 됐습니다.
빠른 볼에 배트가 좀 밀렸네요.
지명타자 박성한.
몸쪽으로 하나 높게 붙였는데요. 원볼.
너무 깊었어요.
1루수 잡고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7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피렐라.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보았습니다. 날카로운 타구 잡아냈습니다.
6번 타자 좌익수
어려운 타구를 정말 잘 처리했어요.
1사의 주자 없습니다.
김태훈.
6번 타자 김태훈 선수입니다. 낮은 공 끌어당겼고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7번 타자 1루수 오재일.
1사 주자 1루.
투수 교체를 하네요.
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한화의 네 번째 투수 김영규 선수입니다.
투수 김영규.
살짝 빗맞은 타구 파울. 2구 낮았습니다. 볼 카운트 1-1, 원아웃 1루. 3구는 헛스윙입니다.
4구째 4구를 때립니다. 우측의 파울.
지금도 스트라이크가 들어갔습니다만 아무래도 볼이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타이밍이 빨랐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8번 타자
타석에 등번호 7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몸쪽에 스트라이크. 낮은 공을 당겼고 3루수 1루로 1루에서 아웃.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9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옵니다. 높은 공을 골라냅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지금은 가볍게 체인지업을 투구를 해서 카운트를 잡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선해서 일찍 벗어났어요.
2-2가 됐습니다. 타자 때렸고 1루 성공. 1루에서 아웃.
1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땅볼 타구 2루수 옆을 빠져나갔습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 1루 주자 2루까지 들어갔고요.
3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초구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원볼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투볼이 됐습니다.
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즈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투볼 이후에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 2-1. 우중간을 완전히 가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포인트를 앞에다 잘 만들어서 좋은 컨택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한화 이글스. 스코어 7대1. 한화 이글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4번 타자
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원볼
너무 깊었어요. 투수는 실점을 신경 쓰지 말아야 합니다. 아웃카운트를 늘려야 해요.
투볼 왼쪽으로 공을 띄웠습니다. 3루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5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추가 득점 찬스에 한화 이글스. 초구 스트라이크. 2구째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완전히 늦었어요.
결국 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우면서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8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9번 타자
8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3번 선수입니다. 땅볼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1번 타자
1번 타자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를 당겼습니다. 1루수 2루에서 세이프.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2번 타자 3루수 류지혁
초구 갑니다. 좌측의 파울.
참 어려운 코스를 커트를 잘 해내고 있습니다.
낮은 존을 찔렀는데 이 공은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은 스플리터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강하게 때려봤는데 파울.
어려운데 커트를 잘 했습니다.
151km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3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낮은 존 통과. 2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조금 멉니다. 4구째 4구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결국 타자가 더 이길 확률이 적다는 것을 여기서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양의지 선수입니다.
6번 타자 포수 양의지.
오른쪽에 안타! 2루까지 갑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7번 타자 3루수 최정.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변화구 2구째 2구 때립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8번 타자 지명타자
원아웃 됐습니다.
빠른 볼에 조금 타이밍이 늦습니다.
박성한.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2구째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4구째 몸쪽으로 가라앉혔는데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 1 and 2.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투아웃.
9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